교회 27개 노회에서 193명의 총대들이 장로교 제27차 총회를 열었어요. 그런데 그 총회에서 홍택기 목사님을 선출하여서 총회장으로 임명했고, 그 홍택기 목사님은 또 그 총회에서 뭐라는가? 신사참배는 우상숭배가 아니라 그 나라 국민이 국민의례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총회가 끝나자마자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가서 신사참배를 하였습니다. 정말 이 신사참배로 인해서 결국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 역사에 정말 죄인들로 남아있게 됐어요. 길이 전하게 되어 있어요. 좋은 것으로 길이 전해야 되는데 나쁜 것으로 인해서 이 이름이 날리고 길이 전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때 한경직 목사는 죄인, 정말 하나님 앞에 저는 죄인입니다 하면서 제가 신사참배를 했습니다 하면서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이것을 제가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자료를 보면서 이것을 보았습니다. 정말 저는 코로나로 교회가 핍박을 받고 생명같이 여기던 성전 예배가 정말 문이 닫혔어요. 문이 닫힌 지금 상태에서 정말 교회가 예배를 못 드리면서 그저 이렇게 지나오는 것을 볼 때 참 참담하기 그지없고, 정말 우리 이 교회가 지금 정부에 우리가 예배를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요청해야 될 때가 아닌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무엘하 12장 7절부터 10절에 보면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을 주시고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모든 것을 부족함 없이 해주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다윗이 어쨌습니까? 예? 암몬 자손이 그 장군을 칼로 죽이고, 그 말하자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했잖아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 죄를 범했습니다. 또 민수기 22장 21절부터 30절에도 보면 발람 선지자가 그 자기를 구하려는 나귀를 때릴 때 하나님께서는 나귀 입을 열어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했습니다. 우리 이 모든 것이 성경에 그대로 씌워져 있습니다. 한국교회 초창기 때 교회 사람들은 이 교회 사람들을 놓고 세상 사람들이 뭐 이랬습니까? 아이, 그 사람은 그런 사람 아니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야. 믿는 사람이 어찌 그렇게 할 수 있겠어? 그 사람들은 절대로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우리 교인들을 감싸줬어요. 그런데 또 세월이 흐르고 모든 것이 다 정상 상태에 들어가고 교인들도 성도들도 많아지고 이러니까 그 후 세대는 교인들도 사람이니까 그전에는 그 사람들은 절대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고 했는데, 세상 죄를 안 짓고 산다고 했는데, 에? 무슨 일이 있으면 세상 사람들이 교인들 보고 하는 소리가, 어? 그 사람들도 사람들이니까 죄를 지을 수 있지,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다가 오늘날에 와서는 뭐예요? 아이고, 믿는다는 사람들이 더해. 이렇게 지금 세월이 변해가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교회가 세상을 염려해 왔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세상이 교회를 염려하고 있어요. 우리 모두는 코로나로 어렵고 힘들지만 더욱 힘내서 정말 하나님 일에 힘쓰기를 축복합니다. 예, 제가 그 어느 책에서 연세대 명예교수인 그 김영석 교수님이 100세를 살면서 지금까지 제일 행복했던 적이 어느 때인가 이렇게 묻는 물음에 뭐라고 대답했는가 하면, 돈보다도 더 가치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걸 찾았을 때 제일 행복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의 행복은 쉬운 길에 아닌 바른 길을 가야 하고 편한 길이 아닌 옳은 길을 선택해 가는 것입니다. 또 진리의 길을 걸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갈림길에서 양심과 믿음에 따라서 선택할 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내 마음이 창문을 열고 평안함과 행복을 마음껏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스테반은 돌무더기 속에서 죽어가면서도 정말 하늘이 열리고 하늘 그 보좌 우편에 예수님을 보았을 때 그는 기쁜 마음으로 천사의 얼굴과 같은 그런 얼굴을 하고 마지막 길을 갈 수 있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매를 맞고 또 고난의 길을 가면서도 나는 십자가의 그 부활을 믿는다고 당당하게 세상 사람들에게 소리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당연히 이런 고난을 그리스도인들의 흔적이라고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이들도 많았습니다. 그때는 이들은 쉬운 길을 선택하지 않았고 정말 믿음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편한 길을 택했다면 왜 그들이 순교를 했겠습니까? 지금 한국교회의 큰 위기는 야성을 입고 십자가가 없는 영광을 노래 부르며 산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십자가가 없으면서도 나는 십자가 그리스도인, 응? 십자가를 믿습니다, 믿습니다. 입술로만 믿어요. 내 마음에는 십자가가 없는데 입술에는 십자가가 많아요. 이렇게 십자가가 없는 영광을 추구하고 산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가 처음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는 기독교 믿는 것이 참말로 힘들었어요. 예? 가정적으로도 모든 것이 인정이 되지 않고 정말 사회에 나가도 기독교인이라면 정말 너와 얼굴을 붉히고 돌아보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정말 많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믿음은 정말 우리가 믿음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가정들에서 믿는다는 집들에서 제사를 왕왕 드리고 그 제사 음식을 먹고 또 그 가정들에서 믿지 않은 사람들이 핍박을 하고 또 정말 누구 맞다나 집에서 믿는 사람을 마구 쫓아내고 이렇게 할 때 하는 시기가 있었어요. 그래도 그들은 그 마음속에 십자가의 그 보혈이 피를 안고 주님의 복음을 세상에 전하면서 정말 힘겹게 힘겹게 우리 그 복음의 길을 열어나갔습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매 맞는 것쯤은 예사고 때로는 집에서 쫓겨날 각오까지 하면서 하나님을 믿고 정말 이렇게 함으로써 세상의 숫자가 늘어났어요. 정말 믿는 사람들이 숫자가 늘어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한국교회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야성이 없어졌어요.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뭡니까? 믿음이 아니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믿음이라는 두 글자 때문에 크리스찬이라고 모든 곤란을 겪으면서 이렇게 험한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배부르고 등 따숩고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느껴졌을 때 우리에게는 위험이 닥쳐옵니다. 우리 세대는 어둠의 영과 싸워야 할 그 십자가 군병들이라고 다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어둠의 영과 싸울 수 있는 십자가 군병으로서의 역할을 엄밀하게 수행할 수 있는가? 그렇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싸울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군대는 절대로 군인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원수를 보고 무서워서 뒷걸음질 치는 군인이 무슨 군인입니까? 응? 원수가 낮으면 그것을 총으로 쏘든가 주먹으로 치든가 해서 내가 이겨야, 군인에게는 뭡니까? 단지 내가 그 사람을 이겨야 내가 살아남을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도 역시 같습니다. 이 세상의 어두운 영과 싸워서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마귀 사탄을 이기지 않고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군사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를 있겠냐 그겁니다. 우리가 정말 한국교회는 영성과 야성을 함께 키워야 하고 성경 말씀으로 완전히 무장된 이런 사람들이 될 수 있게끔 정말 노력하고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십자가 부활과 그 복음이 살아나야 영성이 회복됩니다. 영성이 회복되면 결국에 가서는 야성도 함께 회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오직 성경, 정말 오직 그리스도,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이 모든 것을 삶으로 실천해 가면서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는 운동이 일어나야 됩니다.
정말 우리가 신앙의 그 본질을 회복하지 않고서는 믿는다는 사람이 입으로만 믿지 전혀 우리가 믿음이 어디에 가 있는지조차도 확인할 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이 믿음 실천 운동을 정말 교회와 세상을 변화시키는 마중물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정말 이 믿음 실천 운동을 제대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 포로에서 희망을 잃고 주저앉아 있는 이런 상태를 표현한 것입니다. 여기서 더 큰 문제는 왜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는지조차도 그들은 모르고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정말 할 때 제가 정말 퍼뜩 생각나는 것이 이북 땅에 대한 생각이 나는데, 이북에서도 역시 그래요. 예? 감옥에는 가 있는데 내가 왜 감옥에 가 있는지를 몰라요. 무슨 조건으로 감옥에 가 있는지를 모르고 감옥에 갑니다. 내 죄명이 뭐인지를 모르고 감옥에 가는 사람 봤어요? 거기는 뭐랄까? 재판도 없어요. 재판도 없고 그래서 너는 죄인이다 하면 붙들어서 감옥에 갖다 였는 게 일입니다. 역시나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기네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도 모르고 정말 애굽이 포로가 되어서 이렇게 잡혀가서 노예 생활을 하는지 정말 이렇게 하나님만 원망하고 하나님을 의심했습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가? 그리고 왜 우리를 버렸을까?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백성들에게 민족을 구원할 메시아가 온다는 이런 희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메시아가 오셔서 무거운 멍에를 꺾어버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한다는 이런 희망의 메시지를 주셨어요. 여호와의 영광이란 말은 구약 성경에 한 40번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근데 하나님의 영광이란 게 뭡니까? 영적인 의미로 봤을 때는 하나님이 주시는 풍부함과 하나님이 주시는 부와 명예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한다는 소리는 하나님이 주실 풍성함과 부와 승리의 축복을 주신다는 그 의미, 약속인 것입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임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어나서 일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본문에서 일어나 빛을 발하라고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 생활에서 지치고 영적인 무감각으로 이렇게 무감각하게 살아가면서 자기 사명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이렇게 영적으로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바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바로 오늘 우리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우리는 세상이 너 교회 문 닫고 기도도 예배도 하지 마 이러면 교회 문 탁 닫아버리고 예배도 안 하고, 이 모습이 바로 우리 이스라엘 백성이 무슨 죄인지도 모르고 죄를 당하는 그 모습과 똑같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오늘 바로 이럴 때 하나님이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위에는 이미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어요. 우리는 일어나서 하나님이 그 힘으로 영광으로 인해서 빛을 발하는 그런 일이 우리에게 사명으로 지어져 있어요. 예, 우리가 빛이라 하면 뭡니까? 빛은 어둠을 몰아냅니다. 어둠은 뭡니까? 세상 마귀 사탄들입니다. 그 마귀 사탄을 하나님이 그 빛으로 우리가 몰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어둠 세상을 정말 밝게 비추어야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일어날 수가 없어요. 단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정말 세상에서 빛을 발할 수 있는 그 빛을 우리에게 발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실 때 능히 가능한 일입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우리가 힘이 없으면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힘의 원천은 바로 하나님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바라시는 그 빛으로 우리가 무장을 철저하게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시편 18편 1절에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저 빛의 근원이시고 우리 힘의 근원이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빛으로 그 힘으로 세상에 그 정말 밝은 빛을 뿌리는 이런 자들이 다 돼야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40장 31절에 이사야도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라고 이 말씀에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이것은 새 힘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을 말합니다. 우리 달려가는데 왜 곤비치 않아요? 힘들지 않아요? 하나님이 힘을 주실 때는 달려가도 힘이 들지 않다 이 소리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힘으로 덧입고 우리가 살아갈 길을 하나님의 힘으로 헤쳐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응? 우리 이것을 새 힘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이런 영적인 새 힘으로 우리가 덧입어야 되고 우리가 이 힘을 공급받아서 정말 하루빨리 일어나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포로에서 주저앉아 있듯이 우리 역시도 지금 똑같은 상태에 이르러 있습니다. 힘을 다 놓고 정말 힘을 다 빼고 지금 이렇게 주저앉아 있잖아요. 언제부턴가 한국교회는 야성을 잃어버렸어요. 이기적인 사회가 되어서 자기 교회, 큰 교회는 자기 교회만 보호하려고 애쓰고 작은 교회는 힘이 없어서 일어나지를 못하고 세상에 모든 것을 다 뺏기고 지금 서울 시내 200개가 넘는 교회가 지금 나와 있다고 합니다. 빨리 와서 우리 교회 접수해서 해라. 이 교회 선물도 다 가져가라. 지금 이런 교회들이 많더라고요. 예. 이게 바로 무슨 일입니까? 응? 현재 상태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힘으로 덧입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없는 거 아닙니까? 우리 제가 언젠가 어디 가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우리 동물 동영상 나오는 거 동물 농장인가 뭔가 그거 보니까 풍산개하고 쇠파트가 싸움을 하는데 처음에 쇠파트하고 풍산개 차이가 한 1.5배 넘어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처음에는 쇠파트가 탁 돌아가면서 막 풍산개를 막 잡아먹을 듯이 이렇게 하던 게 웬눈 파는 새 풍산개가 확 달려들어서 이 쇠파트의 목줄을 물고 늘어지더라고요. 아무리 흔들어도 안 떨어져요. 그래 이런 것을 봤을 때 왜 그런가? 벌써 이 풍산개 쇠파트는 자기 야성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왜? 집 지키는 데만 사용됐고, 응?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응? 보초 서는 데만 사용됐고, 그러니까 자기 야성이 없어요. 그래서 가만히 있어도 먹을 거 주고 가만히 있어도 되니까 자기 야성을 잃어버렸고, 풍산개는 짐승 잡으려 조그만 거 데리고 발바리 같은 거 데리고 저 짐승 잡으려 나가고 훈련시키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야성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 야성으로 인해서 자기보다 1.5배나 덩치 큰 풍산개를 이기는 이런 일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우리의 신앙이 가만히 있어서 가만히 있으면서 입으로만 나 하나님 사랑해, 나 하나님 믿어, 말씀이 내 마음의 중심이 되고 말씀이 어떻고 이렇게 해서 되는 일이 아니라 이겁니다. 우리는.